뭘 찾기에 이리 바쁜 걸까요?
뭐, 보이지도 않네. 이거 잘 찾아보면 있어요. 찾아봐요, 좀.
요거 한번 봐주세요. 요거 맞는 것 같은데.
예.
이건
예, 맞아요. 잘 보시네? 좀, 동네 어르신 몇 개 좀 드리려고. 왜냐면 혼자가 계시는데 몸이 좀 안 좋대요.
아.
산 너머 이젠 밭입니다.
골고루 아직 잘 빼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말고.
알았어, 알았어.
그야말로 종횡무진. 안 가는 곳 없고 못하는 일 없는 열혈 일꾼 자청한답니다.
통짝 받으세요?
안 돼.
어떤 연유로 이 마을에 오게 된 걸까요? 강원도 강릉으로 갑니다. 어느새 가을의 끝자락. 참 고마운 일이죠. 해마다 이렇게 내어주니 말입니다.
예, 저거 잘 익었어요.
올해도 감은 창기 씨 담당. 목표물 포착했다 하면 한 번에 정확히. 감 딸 때만큼은 그의 사전에 실패란 없습니다.
자, 이거 좀 걸리죠.
감이 아주 좋네요.
감 잘 따시네요?
알았어요?
옛날에 많이 따봤죠, 뭐.
그럼 맨날 다른
아, 옛날에?
예.
옛날 언제요?
할머니들이 뭐 맨날 그렇죠.
40년 전에 많이 따봤지, 뭐.
<laughs> 옛날엔 이 감 이런 게 먹거리잖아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런 거 많이 다 알 수밖에 없죠, 뭐.
아, 근데 두 분은 어떤 사이세요? 네.
제가 팔이 아파가지고 이걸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.
아, 평소에 이렇게 이런 일 많이 도와주시는 거예요?
예.
도와달라 할 때는.
예.
아.
마을 위원장인 창기 씨.
가요?
주민들 부름에는 한달음에 달려간답니다.
감 많이 땄어요?
많이 땄어요.
위원장 직함을 단 지 벌써 15년째. 마을 주민들 성화에 자리에서 물러나지도 못하는 신세랍니다.
스님이 동네를 위해서 여러모로 이제 힘도 많이 써주시고 많이 도와주시죠.
네. 스님이시라고요?
스님, 예. 저희가 존경하는 스님이십니다.
예. <laughs>
아, 혹시 법명이
법민.
법민?
예.
아, 그럼 여기 마을로는 왜 내려오신 거예요?
제가 한 10년 동안 밖에를 안 나왔거든요.
어,
그때 동네 분들 중에 한 분이 이제 왜 다른 집에서 인사도 안 하고 이제 꼴값을 떤다는 거지, 쉽게 말해서.
음,
네가 주인은 주인 뭐 그래 대단하다고 이런 식이죠, 이제.
음, 음,
그래서 가만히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아요.
음,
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동네 일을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사람 마음이 바뀌더라고.
음.
30년 전 출가한 법민스님. 마을로 돌아가 수행을 하라는 큰 스님의 화두를 받았습니다.
처음에는 뭘 맡으셨어요?
처음엔 반장.
어?
<laughs> 반장.
반장?
예, 한 장도 안 되는 반장. <laughs> 그 다음에 두 장. <laughs> 이 장.
두 장, 이장이.
예. 자, 갈게요.
예, 수고하셨어요, 스님.
예.
마을 일이 곧 울력이라는 법민스님. 이번엔 밭입니다. 여긴 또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? 주인보다 더 애가 닳습니다. 남아있는 이 고추 때문이었다죠. 부탁도 하지 않았는데 자진해 손 보태러 오셨답니다.
야, 이런 거 따가지고, 제시 보고 짜시난 그러는 그래.
두 분이 어떤 사이세요?
친구예요.
친구?
예.
어릴 때부터 여기서 고향 친구?
<laughs> 그쵸?
아,
우리 열심히 빨 따.
<laughs>
얼핏 말고.
품삯 받으세요?
안 돼.
네 월급 네가 다 가져가. 전혀 스님 같지 않게 대하시네요, 그냥.
친구니까 당연히.
친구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.
<laughs>
스님은 내 본분이지. 내가 수행하는 한 본분이지. 뭐 그게 뭐 밖에 나와서 직책도 아니고 이름도 아니고 꼭 직업 느낌 나고.
두 사람 여기서 나고 자랐답니다.
골고루 좀 아직 잘 빼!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말고.
알았어, 알았어. 야, 이게 지금 깨어났어요, 이게.
뭐가요?
요런 게 이제 산마늘 순이거든, 요런 게.
아.
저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그 눈 속에서 나오죠, 살살.
농가 소득을 위해 시작한 산마늘 농사.
야, 니도 그거 잘 파. 그거 파고, 그거보다 좀 짠 거 하나 파봐.
스님이 시험 재배를 시작했답니다.
이거 뿌리 데서 내년 또 난다?
저건 개두릅.
개두릅?
예, 엄나무순이라 그러죠.
뭐 하시는 거예요? 네.
예.
농사를 많이 하시네요. 스님이신데도 불구하고. 네.
네, 뭐.
이론과 실기를 다 같이 겸비하셨나요?
그런 걸 앞에 대놓고 물으면 겸비했다 그러지. <laughs> 이게 입맛 살았어요. 이러겠어요. <laughs>
어떻게 하면 마을을 살릴 수 있을까 전국을 다니며 공부하고 밤낮으로 농사를 지었다는 법민스님. 그 마음이 통했던 걸까요? 해마다 꽤 풍성한 결실을 안겨줍니다.
자, 잘 쓰고 잘 먹게. 자, 들어가.
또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?
근데 여기는 어디예요? 예?
제가 있는 암자입니다.
암자요?
예. 사찰이 저 위에 있다가 불났어요. 기도만 하고 있는 임시법당이죠.
아, 임시법당.
예.
12년 동안 하나하나 쌓았던 스님의 거처, 한순간 그 세월을 앗아갔습니다.
한 돌로 짙은, 흙으로 짙은 한 5평짜리 짓는 게 내 꿈이었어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크게 졌더니 불났어요. <laughs>
그렇게 잠시 머무는 공간. 언제나 그러했듯 불공 드리는 일은 게을리하지 않으십니다.
이 승려는요, 이 의복을 입는 것도 수행이에요. 이제 밖에 나갈 때는 옷을 이제 승복을 안 입고 이렇게 하는 건 이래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얼마나 부담스럽겠어, 그죠?
많은 이들과 소통하기를 바란다는 법민스님.
계향 정향 해양 해딸양
스님은 이곳에서 어떤 질문에 답하고 계실까요?
여러분들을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해야 되겠다. 그것도 수행의 한 방법이지.
스님은 이제 마을 분들한테 지혜를 가르쳐 주신 건가요?
제가 뭐 대단하고 가르쳐준다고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. 그건 시간방 뜨는 거고 그냥 앞서서 조금 이제 노력을 먼저 하는 거지.
아.